한 아이가 책을 읽다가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엄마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소원한 사이가 뭐야? 서로 소원 들어주는 사이야? 그래서 엄마가 아이에게 말해줍니다. 아니, 그건 멀어진 사이란 뜻이야. 엄마의 설명을 들어도 여전히 아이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설명을 덧붙입니다. 단둘이 있으면 싫어서 빨리 자리를 피하고 싶은 사이라고 할까? 그제서야 아이가 아, 이해가 다 되었다라는 듯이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엄마에게 말합니다. 아, 엄마랑 아빠 사이 같은 거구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전기순이라는 분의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이분의 막내 딸이 이효리라는 가수분이라고 했죠. 딸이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꺼낼 때요, 어, 자신이 엄마를 잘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남 같은 사람.
어, 딸이 엄마에 대해서 말할 때 남 같은 사이다라고 어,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하고 같이 있으면요, 서먹서먹할 때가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관계에 대하여 이야기를 할 때 쓰이는 표현, 소원이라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 소원이라는 단어의 문자적인 뜻은 지내는 사이가 두텁지 아니하고 거리가 있어서 서먹서먹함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이 모녀의 관계가 그렇다라는 거죠. 서먹서먹한 사이, 남 같은 사이, 바로 소원한 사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어머니가 이 딸에 대하여서 갖고 있었던 소원이 있다라고 했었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딸과 함께 예배를 드리러 교회에 가는 것이 어머니의 소원이었습니다. 자신의 소원이라고 말하면서 한 번만 같이 교회에 가자라고 딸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관계가 참 좋으면 좋겠지만 지금 이 둘의 관계는 이 소원한 사이다라는 거죠. 그 소원한 사이 속에 소원을 갖고 있는데 그 소원이 이루어지기가 참 힘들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 브이아이피를 위하여 또 우리가 전도의 사역을 감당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고충이기도 하겠죠. 오늘 이러한 문맥을 생각해 봤었을 때 우리가 함께 고찰해 보면 좋은 말씀 가운데 하나가 베드로전서의 말씀에 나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지혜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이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이 말씀은 일차적으로 아내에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남편과의 관계에 있어서 해주는 말씀에 해당이 되는데요. 여기서 남편이 특정되어지는 것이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이 말씀은 쉽게 말하면은 믿지 않는 자를 의미합니다. 남편이요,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한 믿지 않는 남편에 대하여 오늘 말씀이 마지막으로 말해주는 내용이 이것이죠. 그들이 이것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뭘 받게 하려 함이라고요? 구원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는 부분에 대하여서 교훈을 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말씀이 일차적으로는 아내와 남편 사이에서의 아내에게 주는 말씀이지만 이것을 좀 더 넓게 적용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 말씀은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에게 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남편은요, 전도 대상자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쓰는 용어로 바꾼다면 뭐겠습니까? 브이아이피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전도자가 브이아이피를 전도함에 대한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꼭 아내와 남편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으로 볼 것은 아닐 것이라는 겁니다. 좀 더 넓은 문맥으로 본다면 전도자가 브이아이피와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얻어야 될 지혜의 말씀을 해준다라고 우리가 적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한 브이아이피가 구원을 받게 하려 함에 있어서 중요한 점이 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이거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씀을 해줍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말미암아요? 행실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행실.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한다라는 겁니다. 즉 전도함에 있어서 전도자의 행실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행실은 우리의 전도 대상자인 브이아이피를 향한 행실이라는 거죠. 전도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 브이아이피를 향한 저와 여러분들의 행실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서두에 소개해드린 이 두 분, 어머니가 전도자라고 한다면 딸이 누구입니까? 브이아이피인 것이겠죠. 전도자가 브이아이피를 전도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관계가 소원한 사이다라는 겁니다. 한 번은 어머니와 딸이 편하게 누워서 이야기를 나눌 때 딸이 말을 합니다. 자신의 마음 안에 있는 상처, 이 상처가 뭐였는지를 정확히 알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아버지 때문인 줄을 알았는데 그것이 어머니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꺼내는 것입니다. 딸은요, 어머니가 자신을 보호해주지 않은 것에 대한 원망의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전도자와 브이아이피의 관계인 어머니와 이 딸의 관계가 단순히 소원한 사이 정도가 아니라 딸은 어머니에 대한 원망의 마음을 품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그러한 딸을 향한 소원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소원이 함께 뭐 하는 것이라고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소원인 겁니다. 그런데 관계가 소원한 정도가 아니라 원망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 소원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감사하게도 딸이 함께 어머니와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소원이 어, 이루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머니의 말에 따르면은 딸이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된 지가 한 오십 년 만인 것 같다라고 할 만큼 정말 오랜만에 딸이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배가 어땠을까요? 딸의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요. 다른 사람들은요, 다 찬양을 하는데 본인만 가만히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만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면 목사님의 말씀은 어땠을까요? 그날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하는데 그날 말씀에서 술 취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어머니가 딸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그 목사님이 말씀을 하시자 바로 어머니가 딸한테 잘 들어 라고 말하니까 딸이 당황을 하는 겁니다. 아마도 음주를 즐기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즐기는 사람이 된 겁니다. 많은 말씀이 있는데 공교롭게도 그날 이러한 말씀을 듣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찬양도 할 줄 모르고 기도도 할 줄 모르고 말씀도 찔리는 말씀을 받게 된 겁니다. 그런데 딸이 자신이 예배를 드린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어머니가 좋아하니까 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결국 바뀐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요, 그 딸이 어머니에 대한 마음이 바뀌게 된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소원한 사이인데, 원망을 품고 있는 그러한 대상인데 어떻게 어머니에 대해서 그렇게 마음이 활짝 열리게 되었던 것일까요? 그것이 바로 어머니의 행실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 부분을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들 모두가 다 소원을 품고 있는 브이아이피 전도, 이 브이아이피 전도와 관련해서 우리도 실천해야 될 세 가지 사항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브이아이피에게 따뜻한 언어를 많이 써야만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브이아이피에게 따뜻한 언어를 많이 쓰자.
그 어머니가 딸한테 이야기를 할 때요, 자신이 너무나도 싫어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미안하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 자신은 너무 싫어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사과하는 것이 자신의 체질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야기를 여러 차례 말해요. 아, 엄마는 미안하다라고 말하는 게 너무 싫어. 그러한 어머니인데요. 그런 어머니가 딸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사랑을 못 줘서 미안하다. 효리야.
아, 엄마가 사랑을 못 줘서 미안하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진심을 담아서 딸에게 사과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랬었을 때 딸이 그 어머니의 말을 듣고 슬며시 미소를 짓습니다. 마음이 바뀌게 된 거예요. 한 번은 둘이 산책을 하는데 한 아버지가 아이를 목마를 태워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모습을 같이 보면서 딸이 자신은 이러한 것을 보면요, 좋다라는 거예요. 아, 저러면 사랑받는 느낌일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딸의 그 말을 듣고 어머니가 말합니다. 아, 엄마가 자꾸 미안하다라고, 그렇게 해주지 못한 것 같아서 미안하다라고 거듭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러자 딸은 아니라고, 아, 그런 건 아빠가 해주는 거지, 아빠가 안 해준 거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어머니와 딸이 둘이 함께 잠을 자는데 그때 어머니가 딸을 안아주면서 엄마 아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통틀어서 엄마 아빠가 미안하다. 그러면서 어머니가 해주는 말이 아빠의 몫까지 사과할게 라고 말해줍니다. 아버지가 직접 하지는 않지만 어머니가 대신하여서 아버지의 몫까지 미안하다라고 사과의 말을 어머니가 해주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딸의 마음이요, 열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는요, 딸에게 이러한 말도 해줍니다.
내 딸로 태어나서 효리야 고맙다.
내 딸로 태어나서 고맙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참 따뜻한 언어, 고맙다라는, 감사하다라는 말 아닙니까? 뭔가를 해줘서가 아니라 너의 그 존재 자체로 나의 딸이다라는 것만으로 고맙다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따뜻한 언어로 자신의 자녀한테 이야기를 해주니까요, 딸의 마음이 열리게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자신의 딸이 아름답다라고, 반짝반짝 빛나는 존재와 같다라고 딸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어머니는 이러한 말도 잊지를 않았습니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라는 말도 딸한테 여러 차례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필요한 말이죠. 우리도 듣기를 원했었던 말, 지금도 듣기를 원하는 많은 말들이 있지만 대표적인 말이 이러한 거 아닙니까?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라는 말이죠. 이러한 말 외에도 따뜻한 언어들 많이 있지만 우리의 브이아이피들에게 우리가 적극적으로 해줘야 될 말, 다른 말들 좀 우리는 이제는 좀 내려놓고 우리의 브이아이피들에게 따뜻한 언어를 많이 써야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브이아이피들을 만나셨을 때 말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러한 말들을 자꾸자꾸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의 브이아이피의 마음도 더 활짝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입니다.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줘야 되냐? 브이아이피를 사랑으로 섬기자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브이아이피를 사랑으로 섬기자. 그 어머니가 딸을 위하여서 여러 차례 해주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딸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었습니다. 매번 딸은 안 해줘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어머니는 여러 차례 이 딸의 발을 닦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딸의 발을 마사지도 해줍니다. 그렇게 딸의 발을 닦아주고 또 마사지를 해줄 때 그 따뜻한 언어를 잊지 않습니다. 수고한 이 발 오늘도 고맙다. 딸한테 해주는 거죠. 그리고 말해줍니다. 사랑한다, 효리야.
이렇게 사랑으로 섬겨주면서 따뜻한 언어도 곁들여서 해 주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시되 그 섬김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었던 대표적인 모습이 무엇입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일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섬겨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브이아이피를 사랑으로 섬겨야 될 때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가족이 브이아이피다라면 한번 여러분 해보세요. 브이아이피 발을 닦아주면서 마사지를 해주면서 따뜻한 언어를 써준다라고 한다면 우리 가족의 브이아이피들의 마음이 더 열리게 될 것입니다. 꼭 발을 씻어주는 것만이 섬김이 아니죠. 여러 가지 모습들이 여러분들의 상황과 형편 속에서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나는 브이아이피를 사랑으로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 브이아이피들에게 필요한 것일까? 지혜를 구하면서 여러분들의 브이아이피를 사랑으로 섬길 때 우리 브이아이피들의 마음이 더 활짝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으로 우리가 섬겨야 된다라는 것이 두 번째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브이아이피의 소원을 먼저 들어주자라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브이아이피의 소원을 먼저 들어주자. 그 어머니가 딸한테 말합니다. 너는 커도 엄마 마음속에는 늘 어린 아기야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한 번은 둘이 외출을 했는데 딸이 갑자기 뭘 보더니 엄마한테 같이 즉석 사진을 찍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머니는요, 사진 찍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세요. 그래서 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딸이 말하는 거예요. 내 소원이야. 딸의 소원 가운데 어머니하고 함께 즉석 사진을 찍고 싶었었던 겁니다. 자, 딸의 소원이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어머니가 이렇게 이쁘게 하면서 꽃받침을 하면서 기쁘게 사진을 찍어줬어요. 왜요? 딸의 소원이니까. 어린 시절에 가정의 형편이 너무나 어려워서 딸이 인형 하나 갖고 싶었었는데 그럴 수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형 가게에 방문을 했었을 때 딸의 소원인 인형을 받는 거, 그 소원을 그 자리에서 들어주기 위하여 딸을 위하여 인형을 사서 딸에게 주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인연이 필요한 게 아니죠. 그런데 그때 나에게 채워지지 않았던 것을 어머니가 이렇게 채워주자 딸의 마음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참 지혜로운 거죠. 딸이 자신에 대해서 말할 때 어렸을 때 머리가 항상 짧았다라는 겁니다. 어머니가 가정이 참 어렵다 보니까 첫째 딸 머리 해주고 둘째 딸 머리 해주고 또 아들 챙겨주고 하다 보니까 이 막내 딸은요, 챙겨줄 여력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막내 딸은 머리를 짧게 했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루는 엄마가 딸의 머리를 해줍니다. 딸의 소원인 거죠. 엄마가 한 번도 해주질 않았는데 늦었지만 딸의 소원대로 그 머리를 다듬어 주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브이아이피의 소원을 먼저 들어주게 될 때 브이아이피의 마음도 열려서 우리의 소원인 함께 예배 드리는 그 소원에 그들도 응할 수가 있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대접받고 싶은 대로 우리가 먼저 대접을 해주면 그게 바로 지혜라는 것이죠. 우리가 원하는 소원, 우리의 브이아이피들이 우리와 같이 예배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먼저 우리의 브이아이피가 뭘 원할지 그 소원에 응하고 그 소원을 들어주게 될 때 우리의 브이아이피의 마음도 더 열리게 돼서 우리의 소원대로 우리와 함께 예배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머니가 행실로 참 노력을 많이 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딸이 어머니의 소원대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죠. 그렇게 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나오게 됩니다. 어머니는요, 딱 한 번만 같이 예배를 드려달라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소원이 이제 끝난 거죠. 자, 그런데 딸이 나중에 인터뷰를 할 때요, 못 지킬 것 같아서 말하기가 좀 힘들지만 자신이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자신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내가 매일 같이 갈 수도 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주일을 말하는 거죠. 주일에 어머니하고 같이 교회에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꺼낸 것입니다. 어머니는 한 번만 드려달라라고 했는데 딸의 마음 안에는 어머니하고 같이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교회에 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일 날 나온 이 가수 이효리 씨에 대한 기사입니다. 모친의 강요 아닌 자발적 주말 예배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딸이요, 어머니를 포함한 가족들하고 함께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소개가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한 번만 같이 드리자고 했는데 그 이후에도 정기적으로 딸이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었던 것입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우리의 소원이기도 할 텐데, 자, 이제 여러분 우리의 브이아이피들과 함께 행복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그 시간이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다음 주일 십이월 십사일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그때 아홉 시 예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홉 시 예배는 없어요. 열한 시 예배 그리고 두 시 예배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새벽에도 말씀을 전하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좀 눈물이 많이 났습니다. 우리 브이아이피들을 위하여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지금도 헌신하면서 전도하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 주실 그 모습을 기대하면서 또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여전히 일주일의 시간이 남아있어요. 그 일주일 동안 우리가 할 일이 정해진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아이피 전도를 위한 세 가지 실천사항 정리하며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것이라고 했었죠. 브이아이피에게 따뜻한 언어를 많이 쓰자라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우리 브이아이피들을 대면할 때마다 다른 말들은 이제 좀 내려놓으시고 따뜻한 언어의 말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러한 따뜻한 언어를 많이 쓰자라는 것. 이게 첫 번째 실천사항이고요. 두 번째는 이것이죠. 브이아이피를 사랑으로 섬기자라는 것입니다. 한 주간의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우리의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내가 섬겨줘야 될 모습이 무엇일까? 우리 주님이 나를 섬겨준 것처럼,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 사랑으로 우리의 브이아이피를 섬겨야 되겠다. 여러분들 다짐해 보셔서 한번 실행으로 옮기신다면 분명히 브이아이피들의 마음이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브이아이피의 소원을 먼저 들어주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브이아이피들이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것들을 한번 찾아보셔서 여러분들이 먼저 그걸 들어주는 거죠. 그들의 소원을 먼저 들어주면 그들의 마음이 더 열리게 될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제 다음 주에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나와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한인수 장로님의 또 간증을 통하여서 브이아이피들의 마음이 열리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곳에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한 주간 갖춰야 될 행실을 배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 믿음으로 잘 실천해 주셔서 여러분들의 그 모습을 통하여 우리 브이아이피들이 변화될 것을 기대하시고 꾸준하게 실천을 한다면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나와 변화되어지고 여러분들처럼 브이아이피를 또 품고 기도하고 전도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갖고 끝까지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전도의 사명 잘 감당해 주시기를 마지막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